그래요. 줄다리기는 여기가 우승이라고 뭐 하고 어쨌든 인원이 좀 많아서 유리한 경기, 적어서 유리한 경기 저희가 좀 어, 밸런스를 좀 최대한 맞춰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달라고 어, 부탁을 하시고요. <laughs> 어쨌든 행운권 추첨 음, 여러분들 그것도 좀 기대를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직원분들 저희가 성함을 적어놨기 때문에 따로 행운권 번호를 들고 계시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시작하기 전에 빠르게 좀 팀장님을 좀 뽑아야 될 것 같아요. 우리 팀을 좀 이끌어갈 리더십이 있다 하시는 분 한 분을 보내주시면 되는데 너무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그냥 어 내가 그래도 나름 어 준비하시고 호강소리 함께 출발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화학과 연합의 체육대회. 어, 너무 긴장하지 마시라고. 이 경기 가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출발! 갑니다! 자, 와! 선두! 이야! 하늘다람쥐! 점수 오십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로 천을 타고, 아, 우리 공주님 모드시지 그냥 금이라냥 하듯이 쫘르르르르 미끄럼틀 타고 갑니다. 어, 도착과 동시에 남자 선수와 도, 똑같이 밑으로 오시면 되는데 중요한 거 우리 여성분들 부끄러워 마시고 우리 팀원들 믿고 그냥 가만히 편하게 누워 계세요. 중요한 거 끝에 계신 분들은 어, 남자 건장한 성인 남자 두 분씩 나오세요. 제일 끝에 성인 남자 두 분, 두 분. 어, 그래요. 잘 기다렸다가 팔을 딱 낚아채, 알겠죠? 그렇게 해서 내려주고 천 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하지만 저희가 열 종목을 하기에는 시간이 좀 없는 것 같아요. 가자! 사백 점! 이 등 팀 점수 삼백 점! 삼 등에도 점수 이백 점! 꼴찌에게도 점수가 무려 백 점이 갑니다. 준비! 스타트! 가자! 철쭉 갑니다. 이 번 주자 준비해주세요. 이 번 주자 준비! 야, 철쭉 살살해요. 현재 선두 어디? 어? 자, 설명드리겠습니다. 상대팀 감사 역할을 하는데 바람을 잡은 상태에서 제가 지금부터 빼는 그런 건데 어떻게 빼낼 수가 없잖아요. 예를 들어서 상대팀에서 제가 뭐 직급이 주무관이신 분 빼내세요. 직급이 뭐 팀장님인 분 빼내세요. 뭐 이런 식으로 명확하게 드릴 거예요. 근데 나오려고 하지 않겠죠. 끄집어내세요. 예, 잡아주세요. 지금부터 빨리 상대팀으로 가세요. 상대팀으로 가시고 첫 번째 미션 드립니다. 신발 브랜드 나이키 끄집어내시고, 자, 빼내셨으면 다음 미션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새치는 끄, 끄집어내지 마. 그거는 치료야. 가슴 아픈 거야. 어, 새치는 끄집어내지 마. 그렇지. 염색한 사람만. 염색한 사람 끄집어내. 그래도 그나마 바람이 조금이나마 희미하게 살아있는 우리 파란색 점 잡고 있는 하늘다람쥐 점수 이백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각 팀원 천막으로 가셔서 저희가 막걸리랑 맥주랑 오늘 완전 취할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기분 낼 정도로 주류를 좀 준비해 드렸거든요. 자, 선수 물러가자. 잡으시고 잡으시고 하면서 일어선 지금 남자부 이경기 자리에서 일어서시고 갑니다. 두 번째 경기 준비! 잡은 거? 자리에서 일어선 준비! 출발! 나오세요 빨리. 자, 누구부터 죽여줄까? 아, 빨리 나와. 어, 여기 먼저 이렇게 일로 나와. 나와. 준비! 출발! 어, 죄송한데 혹시 오케이! 여러분, 어, 굳이 세판 갈 필요 있을까요? 지금 해가 지고 있는데 단판으로 가도 괜찮을까요? 괜찮으세요? 단판! 좋습니다. 가겠습니다. 준비하시죠. 준비! 오! 사! 삼! 이! 일! 승리! 세요. 앉아주셔야 돼요. 저희도 전과 동일하게 단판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긴 팀이 앞에 계신 하늘다람쥐 할게요. 괜찮죠? 단판? 까만딱따구리 우승! 점수 사백 점 까만딱따구리! 있는 듯 없는 듯 계속 지냈지만 점수를 야금야금 제가 보기에는 뭐 결승 우승 충분하다 봅니다. 이번 계주에서요. 자, 마지막 우리 까망딱따구리 화이팅! 역전 화이팅! 좋습니다. 그럼 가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준비! 스타트! 예, 일 번 선수가 여자 일 번 선수가 갖고 있는데 출발! 두 바퀴가 더 남았습니다. 여자 선수 출발!
자, 이제 드디어 피날레 남자 오 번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자 오 번 결국 하늘다람쥐가 선두로 나옵니다. 일 등은 하늘다람쥐 점수 사백, 이 등은 철쭉 삼백. 오세요. 소나무 점수 이백. 오세요. 자, 교수님께서, 자, 잠시만요. 제가 여기가 센터거든요. 네. 아, 우수팀, 우수팀. 까막짝짝소리 최우수팀. 자, 여기 교수님께서, 어, 선물 전달해 주시고. 대상, 하늘다람쥐! 앞으로 나오세요. 교수님. 자, 앞쪽으로. 앞쪽으로. 축하드립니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철쭉! 상시하겠습니다. 앞쪽 보시고 상이 남았습니다. 네.
어떻게 함성을 지를까? 우리 화이팅을 한번 할까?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